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어느새 또 아쉬운 토요일이 가고 일요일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주말을 보내고 계신지 또 궁금하긴 한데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주말에 또 해야 되는 일들이 조금 있어서 개인 사정으로 조금 바쁘게 보내었던 일단 토요일을 보내었고요. 오늘 또 이 영상 올라가는 또 일요일 역시도 조금 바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일요일, 월요일까지 조금 바쁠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무엇인가 뭐 각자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것, 그리고 뭐 주말은 솔직히 말해서 진짜 뭐 서비스 업 쪽을 하시는 분들은 아니고서는 주말은 그래도 쉬는 게 여러분들에게 마음적으로도 편하지 않을까 싶어요. 뭐 주말만의 또 분위기라는 게 있으니까 편하게 조금 휴식할 수 있는 그러한 또 일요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뭐 토요일에 술 한잔하고 또 숙취에 허덕이고 계신 건 아닌가 모르겠는데 칠월, 칠월 오일 한번 일요일 카드를 섞어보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일 번 분들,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자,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총 다섯 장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장을 선택해 주시기 전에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어떤 하루가 될까, 마음이 끌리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일 번 분들. 자, 일 번 분들은 은둔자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조금 외로운 하루를 보낸다. 그래서 오늘은 뭐 약속도 없고 조금 혼자 보내는 시간들이 많은 그러한 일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인들과 통화를 할 수 있거나 약속에 제한이 오더라도 조금 혼자 보내고 싶은 그러한 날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과의 만남에 조금 지치는 하루기도 하고 조금 밀어내기도 하는 그러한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공부라든지 여러분들이 배우는 것에 조금 열중한다라고도 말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혼자 고독한 하루를 보내면서 자기 개발적인 부분에 투자를 많이 하겠다. 그래서 이 카드는 또 직업적으로도 연구원이라고도 말을 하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서 자아성찰을 한다든지 혼자 책을 본다든지 생각에 잠기면서 어 다음 주 내일 무엇을 해야 되지? 어떤 일이 있더라? 어떤 약속이 있더라? 라는 것들처럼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또 생각해야 되는 것들처럼 오늘은 좀 혼자만의 시간, 혼자만의 하루를 좀 보내겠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꼭 누구를 만나세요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카드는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만나려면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외로운 와중에도 누군가에게 얘기를 하고 싶은 일이라든지 무엇인가 상의하고 싶은 일들이 있더라면 연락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굳이 혼자서 참아서는 좋은 일이 되는 건 아니니까요. 참기보다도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 건 좋지만 내가 참지 못하는 일, 뭔가 해소해야 되는 감정들이 있다라면 누군가에게 연락을 취해서 불러보시는 것이 불러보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카드입니다. 자, 그리고 이 번 분들. 자, 이번 분들은 세븐 컵이 떴습니다. 오늘 딱히 계획이 없는 분들이시지 않을까 싶어요. 뭐 어제든지 저번 주든지 친구들과 만나서 니 일요일에 뭐 해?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은 어, 일요일에 뭐 딱히 없어 라고 말씀하실 만한 오늘 뭔가 계획이 없는 어, 무계획인 하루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무계획인 게 안 좋냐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은 계획성이 없는 것 와중에도 내가 해야 되는 일들이나 조금 일을 미루는 것들은 지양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 자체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은 있는데 내가 무엇인가 할 의욕이 없고 의지가 없고 바라기만 하고 있기 때문에 정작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도 없는 날이 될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도 저는 오늘 계획이 없어서 그냥 하루 종일 쉴 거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괜찮게 잘 나온 카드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해야 되는 일도 있고 다음 주에 무엇도 걱정이 되고 오늘 뭘 해야 되긴 한데 너무 귀찮아서 그냥 하고 싶을 때 하려고요 라고 하는 분들에게는 너무 좋지 않은 카드가 되겠죠. 그래서 적절한 계획이 어느 정도 필요한 날이고요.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일은 미루어서는 안 되는 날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자칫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뭐 어떻게든 되겠지 라는 생각으로 움직였을 때는 그런 것들 중에서 무엇도 제대로 일이 마무리가 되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것을 조금 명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도 앞에 잠시 말씀드렸던 내용과 조금 포함해서 말씀드리더라도 이번 주 이제 내일부터 시작되는 월요일부터 시작되는 그러한 시간들 속에서 여러분들이 까먹고 안 할 수가 있는 일들이 있으니까 조금 생각을 하고 계획을 일요일에 오늘 하루에 조금 세워보라 라고 나오는 카드일 수도 있으니 오늘 여러분들이 한 주를 다시금 생각하고 내가 다음 주에 해야 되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더라 라고 되새김질을 한번 해보시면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삼 번 분들.
자, 삼 번 분들은 에이트 펜타클 카드입니다. 여러분들이 무엇인가에 하나에 엄청 열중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와서 말을 걸더라도 모를 정도로 열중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내가 좋아하는 일에 매진을 했을 때 그것이 곧 좋은 결과로서 따라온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카드이고요. 여러분들이 열중하는 것만큼 좋은 보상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조금만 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힘을 내세요 라고 말씀을 또 드릴 수 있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공한 것들도 있고 좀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들고 있는 것도 있고요. 무엇인가 성공과 실패, 그리고 지금 흘러가는 이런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이 성공하는 일도 있고 뭐 실패하는 일도 있을 것이다. 그러한 인생이 오늘 하루에 많이 들어가 있을 건데 여러분들은 실패한 것도 생각하지 말고 성공한 것도 생각하지 말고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것들에 충실해라. 그런 것들을 하는 것을 즐겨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카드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무엇인가 하루를 즐기는데 집중을 한다라면 좋은 일들이 가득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하는 일마다 잘 풀릴 것이다 라는 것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거에 실패했던 것들은 과거에 실패했던 대로, 성공했던 것들도 그때 했으니까, 그때 성공했으니까 오늘도 잘 될 거야 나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은 내가 지금 현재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에 집중하고 내가 오늘 휴식을 하고 싶다. 그럼 오롯이 진짜 휴식 그 하나에만 집중을 하시고요. 뭔가 친구들을 만나고 노는 거에 집중하고 싶다. 그럼 오늘 진짜 이른 아침, 이른 점심부터 조금 놀아보시는 것에 집중해 보시고 무엇인가 내가 열중하는 하루가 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래야 여러분들에게는 원하는 것만큼, 그리고 내가 보낸 것만큼, 에너지를 소모한 것만큼 좋은 결과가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 번 분들. 자, 사 번 분들은 Queen Wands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고민과 근심, 걱정이 따라오는 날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무엇인가 이제 월요일부터 시작되는 일들, 그리고 이번 주에 뭔가 마무리해야 되는 일들에 대한 걱정들이 앞서는 것 같아요. 일이 조금 바빠진다든지 없던, 어떻게 보면 쉬다가 또 갑자기 일을 하려고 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조금은 쉬고 싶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리고 근심과 걱정이 앞서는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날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일요일에 이런 카드가 떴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생각해야 되는 일들, 처리해야 되는 일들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집에서 가만히 있기보다도요, 몸소 움직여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걱정보다는 여러분들의 능력이 뛰어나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좀 과감한 결정, 과감한 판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들을 끌어당기시면 좀 더 좋은 일요일, 좋은 칠월 오일이 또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능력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능력이 좋은 여왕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남의 얘기에 또 팔랑귀처럼 휘둘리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라는 걱정과 근심을 하다가 에라 모르겠다 그냥 내일 하지 뭐 이렇게 돼버릴 수가 있으니 오늘은 조금 과감하게 움직여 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여러분들에게는 좋은 결과를 가져다 주실 수가 있을 거다. 좋은 결과가 나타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 번 분들.
자, 오 번 분들은 힘 카드가 나왔습니다. 정말 정말 오랜만에 보는 카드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무엇인가 사자가 이렇게 고개를 숙이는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복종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카드고, 여러분들은 사자를 다룰 수 있는 마음의 힘이 있다라고 나타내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끊임없이 생각하고 고민과 이런 굴레 속에서 누군가의 도움으로써 여러분들의 힘으로써 잘 이겨낼 수 있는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오늘은 역경이 생기거나 좋지 않은 일이 생기더라도 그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여러분들에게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사람들을 잘 다룰 수 있기 때문에 면접이나 시험에 대해서도 힘이 있음을 나타내고 있고요. 사람을 만나거나 오늘 연애에 대해서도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애도 잘 이끌어가면서 상대방도 여러분들에게 잘 따라와주는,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좀 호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날이다라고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타인을 움직일 수 있는 마음의 힘이 여러분들 손아귀에 있으니 오늘은 내가 무엇인가 부탁도 해보고 요청도 해보고 조금 힘든 일들은 공유도 해보고 누군가가 나를 도와준다라고 한다라면 그런 것들도 조금 받아보고, 오늘 주변에는 좋지 않은 사람보다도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사람, 어떻게 또 좋은 말로써 응원해 그리고 칭찬의 한마디를 해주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나오는 카드이기 때문에 조금 힘을 낼 수 있는 하루, 조금 내가 마음의 회복을 할 수가 있는 하루, 멘탈도 단단해질 수가 있는 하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장의 카드를 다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겐 또 일요일인 만큼 조금 아쉬운 주말의 마무리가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또 뭐 일요일이 끝나고 월요일이 시작되지만 또 월요일이 시작되면 또 어떻게 보면 또 새로운 주말이 다가온다라는 것을 나타내니 여러분들에게는 당장 현실을 바라보면서 조금 아쉬운 마음을 가지는 것도 좋지만 쉬기만 한다라면 또 주말이 의미가 있을까 싶어요. 모두 다 이제 방학을 보내보셨지 않겠어요? 그래서 방학 때 되면 처음 시작할 때는 기분이 좋잖아요. 근데 가면 갈수록 지루해지기도 하고 빨리 학교 가서 친구들이 보고 싶기도 하고 내가 또 방학 동안 있었던 일들을 막 얘기하고 싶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 주말이 또 평일의 소중함을 알게 되는 것이기도 하고요. 평일이 있기에 또 주말의 소중함을 알게 되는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또 월요일이 온다라는 두려움이나 피곤함보다도 월요일부터 내가 또 잘 한다라면 또 새로운 추억도 쌓고 새로운 일이 되고 내 자신의 가치도 올라가면서 더 좋은 또 주말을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래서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영양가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
I feel safe in your arms. Wanna stay with Your heart.